안녕하세요, BOWLING MANIA 조영선입니다. 아, 오늘은 또 이 수원 이 누추한 곳에 아이돌 분들이 찾아오셨어요.
아유, 아닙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둘, 셋.
이스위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입니다.
이주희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입니다.
아, 아유, 또 어떻게 또 이런 곳까지 오셨어요?
제가 BOWLING MANIA 진짜 많이 봐요.
아, 그래요?
네, 구독해놓고 제가 볼링에 빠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영상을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조영선 선생님 너무 유쾌하시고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거의 매일매일 보고 있습니다.
오,
저는.
아, 그럼 최근에 본 영상이 뭐죠?
저는 일단 그 아이돌 크래비티 선배님이랑 네, 다 봤고요.
어, 그거 되게 오래됐는데? <laughs> 네네. 아.
최근에 그 외국인 분이랑 네, 네, 그 경기하는 것까지 제가 봤어요.
어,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영광입니다.
아, 일단 우리 템페스트 분들은 볼링 치는 걸 제가 봤어요.
네. 어, 어디서 어디서
아, 그런 거 보시면 안 되는데.
제가 템페스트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보셨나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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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안 돼요.
아, 아, 사실 그때 저희 그때 일본에서 볼링 친 영상인데 그때 바닥이 상당히 미끄러웠어요.
네. 네.
어,
아니, 미끄럽고 안 미끄럽고를 떠나서 <laughs> 그렇게 치면 안 돼요, 볼링.
저희가 볼린이들입니다.
아,
네, 볼링을 배워야 돼요.
네.
아, 그렇죠.
맞습니다. 그 오늘 볼링 배우러 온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셋 중에서는 누가 제일 잘 치나요?
그
제가 조금 네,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또 멤버들이 어떻게 치는지 한번
네.
네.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본인들이 사용할 공 한번 가지고 오세요.
볼링공 무게를
네.
무게를 어떻게?
어떤 걸 골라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오늘은 볼링을 배우러 오는 거니까 그냥 가벼운 파운드를 쳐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아, 네.
아,
한 십이 파운드, 십일 파운드?
오.
오, 생각보다 무게가 있는데요?
네. 아, 무게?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한 십 파운드?
오, 십
네, 십
네네네, 십.
파운드.
파운드, 구 파운드. 오늘 어차피 자세를 배우러 오는 거기 때문에
네,
네.
네.
어,
가벼운 파운드를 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오.
네.
네, 공 한번 가지고 오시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누구부터 한번 볼링을 쳐볼까요?
어,
제가 먼저 할까요?
어, 오, 마태형.
오!
야, 자신 있어.
한번 보여주시죠.
네.
네.
어,
오.
야,
오. 귀엽다.
아니, 스텝을 안 밟네요?
<laughs>
볼링장 가서 친구들이랑 칠 때 이렇게 쳐요?
네. 저 그 약간 똑바로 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 정확하게, 정확하게. 우리 두 번째 멤버. 네.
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Yes.
어,
그 영상에서의 나시 맞나요? 나시?
어, 어, 맞아요.
어. <laughs>
이거 맞나요?
<laughs> 저 맞습니다.
아, 이거 맞나요? 이거 그 검은색 나시?
아, 네, 맞아요.
어, 내가 다 부끄러워.
네.
<laughs>
어.
어, 어, 아.
안 돼!
아,
안 돼!
아.
야, 제가 잘 가르쳐 보겠습니다. 네, 배운 볼링이랑 안 배운 볼링이랑 다르거든요.
오.
네, 어디 가가지고 아, 주식이 볼링 배웠는데? 이게 있어요.
아,
어.
네.
그래요?
근데 지금 진짜 두 분 다 와, 볼링 한 번도 안 배워봤구나. <laughs> 어, 이제 그 다음에는 저희 영상을 매일 시청한.
네. 네, 맞습니다. 그나마 제가 네, 조금 영상을 많이 보고 그리고 아마 친구들이랑도 많이 쳐서 조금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네.
음.
아, 알겠습니다.
해봅니다.
그러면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오!
어.
야!
아, 야, 한 개 남았네.
아, 아쉽다, 아쉽다.
네. 하우스볼로 이기는 방법 이거 봤네.
아, 어, 어, 맞아요.
하우스볼로 내기 이기는 방법.
맞아요.
스페어 가능한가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스페어 못하면 어떡하죠?
못하면은 제가 커피 세 분 사드리는 걸로
아. 오.
아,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저
그럼 이제 성공,
어, 제가 하면 성공하면은
성공한
성공하면은 십 회 무료 이용권.
십 회 무료 이용권?
<laughs> 네.
아니, 그냥 평생 이용권
<laughs>
어?
드릴게요. 네, 저거 하면.
오, 열심히
네.
오, 이거 무조건 해야겠는데?
해.
네. 템페스트 여기 뭐 기획사 분들이, 여기 소속사 분들이 여기 그냥 오셔서 제가 다 치게 돼요.
네.
저거, 저거 지금 한 번에. 저거 한 번, 저거 지금 한 번에
어.
아, 잠깐만.
많은 게 걸려 있어요.
영상 다 찍고 있습니다.
네, 진짜.
해볼게요, 그러면.
네.
음.
와! 와! 야!
나이스!
평생
예!
감사합니다.
남자는 무르지 않는다! 남자는 무르지 않는다!
아, 잠깐만.
남자는 직진!
아.
아니,
아.
네.
근데 여기 좀 멀어가지고 매일 올 수 있을까요?
나, 아. 아, 올 수 있죠, 당연히.
어, 어
간혹, 간혹, 그래.
아,
그래요?
<laughs>
아니, 뭐, 아, 우리 멤버들의 실력은 봤고, 우리 뭐 템페스트 친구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진짜 볼링의 오늘 기본을 딱 배웠으면 해요.
물론이죠. 예.
자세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다 보니까
음. 네.
맞아요.
오늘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죠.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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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볼링을 이제 처음 칠 때 이제 스텝을 해야 돼요.
네. 네.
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사 스텝을 배울 거예요.
보스텝.
그냥 뒷짐지고 한번 서보세요.
네.
뒷짐지고 오른발, 아, 왼손잡이랑 반대발이 먼저 나가야 돼요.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편안하게 오른손잡이들은 그냥 하나, 둘, 셋, 넷.
네.
내가 걷는다라고 생각하고.
셋, 넷.
네.
네. 시작. 하나, 둘, 셋. 그리고 뒷발을 이렇게 들어주세요.
오.
아.
네, 편안하게.
들어주는.
음.
네.
네.
하나.
한번 가볼게요.
네.
네.
준비, 시작.
셋.
아, 너무 세게 하지, 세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하나, 둘, 셋 편안하게 그냥 툭.
네. 음.
그리고 제가 마지막 릴리즈 자세를 잡아줄 거예요. 한번 가볼게요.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슉 하고 잠깐 멈추시고 뒤에 이렇게 무릎 살짝 구부려주세요.
오! 아. 네.
그리고 발, 그렇죠. 이렇게
와.
이렇게
발이 훨씬
네.
섞고 무릎 살짝 구부려주세요.
들어가야 되는구나.
그렇죠.
오, 오, 중심 잡기 힘든데?
그래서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죠. 마지막 요 자세가 나와야 돼. 앞에 보고 바로 오케이, 오케이, <laughs> 됐어요.
네.
오.
이게 마지막 이제 릴리즈 자세예요.
어.
이게 볼링이 생각보다 힘들어요.
네. 어, 그렇네.
아, 정확하게 이제 자세를 취하면. 준비, 시작.
네.
하나, 둘, 셋.
오!
오, 좋았어요, 좋았어요.
오!
근데 지금 어떻게 했냐면
네.
<laughs> 안무인데, 안무?
<laughs> 약간, 약간 이거랑 비슷했어요.
<laughs> 아, 저희가 또 춤을 춰가지고. <laughs>
<laughs> 약간 이거 그냥 여기서 부드럽게 쑥.
어. 쓱.
그렇죠.
네.
어.
스텝을 배웠잖아요.
네.
이제 스윙을 배울 거예요.
스윙.
스윙. 처음에 이제 준비, 아까 물 끓고 준비.
네.
내가 볼링 치는 손이 옆구리, 그리고 볼링공 이제 받치는 손이 왼손.
옆구리.
그렇죠.
네.
이제 가볍게. 그래서 무릎을 살짝 여기서 툭. 어, 그렇죠. 힘을 빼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푸시,
네. 오.
그리고 다운스윙, 그리고 백스윙, 그리고 포워드 스윙, 그다음에 팔로우 스루. 그렇죠.
와.
어우, 지금 좋아요, 좋아요.
오, 네.
오, 네.
자세 좋아요, 자세 좋아요.
네.
오케이. 연결 동작이 돼야 돼요.
네.
어.
하나, 둘.
아.
아.
다시 한번 해줄게요. 다시 한번 준비.
네.
시작. 푸시, 다운스윙, 백스윙, 포워드, 팔로우 스루. 푸시, 다운스윙, 백스윙, 포워드, 팔로우 스루. 그래서 하나, 둘, 셋. 오케이. 이제 이 다음부터가 이제 관건이에요.
네.
네.
스텝하고 스윙하고 이제 연결이 돼야 돼요.
네.
네.
어, 아, 그렇네.
아. 네, 그러면 제가 이제 한 명씩
네.
네.
또 잡아줄 거예요.
어, 네.
아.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지금 잘, 잘 나와요.
오.
잘, 잘 나와요.
어, 감사합니다.
질투나요?
네.
<laughs> 아니, 표정이 왜 안 좋아요?
표정이 진짜 질투나는데?
오. 제가 더 잘해야 되는데.
아, 그래요?
어, 어.
<laughs>
<laughs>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뭔가 이상한데?
잠깐만요.
뭔가 이상한데?
잠깐만요. 걸을 때, 걸을 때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걸을 때
그러니까 뭔가 이게 있어, 이게.
아니, 힘이 들어가는 거죠?
아, 네네.
그죠?
아, 아, 네.
<laughs> 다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다리가, 다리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이렇게 힘이 빠져야지
네.
아, 네.
<laughs> 잘 칠 수가 있는데.
아,
우리 열정파 이제 베트남 왕자 한번 해보시죠.
예.
네.
혼자 계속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하면 안 되니까.
시작. 하나, 둘, 셋.
아이고.
아니, 지금 의욕이 넘쳐.
<laughs>
봐봐요, 봐봐요.
네.
어.
눈, 눈빛만 살아있어.
와.
아이더, 라이더.
네.
눈빛만 일 등.
시작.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오, 아까보다 훨씬.
오케이.
어.
좋아요, 좋아요. 네.
오, 확실히 안정적이다.
아, 이제 어디 가서 이 자세를 보여주잖아요.
네.
네.
아, 볼링공 안 들고는 <laughs> 어디서 배웠다.
오. 어, 배웠구나.
아.
이제 이 다음에는 볼링공을 들고
네. 어.
네.
한번 배워본 대로
네.
네.
예.
한번 굴려볼 거예요.
네, 아,
오.
네.
떨린다.
그럼 우리 형님부터 한번 굴려보시죠.
아, 네. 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네.
네.
어, 긴장하지 마.
오!
오!
오, 오, 좋은데?
오! 오!
아, 너무 아마 before after가 나갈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달라졌을 거예요. 아까 그 처음 자세랑.
오.
네, 제가 아주 기대가 많이 되는, 네, 우리 테레 씨.
어.
어우,
네, 한번
Let's go.
어우.
가보시죠. 그렇지.
오.
어, 좋아요, 좋아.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야.
마지막 자세가 배운 자세가 보이잖아요.
네.
네.
네, 딱 깔끔하게.
예.
아,
자,
우리의 희망, 예, 베트남 왕자.
예순 왕자.
예. <laughs>
아.
보여줘.
하나, 둘, 셋.
오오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와.
근데
확실히 달라.
오늘 삼십 분 만에 이렇게 변화를 한다는 게 어렵죠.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볼링을 배워봤잖아요.
네.
이제 여기에서 하우스볼로 이제 이기는
오.
오.
꿀팁.
어, 꿀팁.
네, 이제 전파 들어갑니다.
오, 좋아요. 제일
어, 네.
네.
중요해요.
스트라이크가 잘 나오려면은 어디 핀을 맞춰야 될까요?
가운데 핀.
그렇죠.
네.
일 번.
몇 번 핀이죠?
일 번.
맞아요.
어, 일 번이구나.
아, 일 번이에요. <laughs> 네, 일 번이에요.
<laughs> 일 번.
저, 저 일 번 핀을 가장 잘 맞추는 방법은 지금 이제
네.
오. 오.
스팟라는 게 있어요. 이 여러분들이 오늘 보고 치실 스팟는 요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사 번 스팟.
사 번.
아.
가운데 스팟를 보고 치는 거예요.
네.
아.
가운데.
저, 절대 핀을 보고 치면 안 돼요.
오.
네, 사 번 스팟를 주시.
네. 네.
그리고 거기 보고 그냥 거기다가 스윙을 하는 거예요.
오.
어.
네, 지금까지 핀 보고 쳤죠?
네, 맞아요.
네.
네, 핀을 보고 치면은 더 먼 곳을 보기 치기 때문에 일 번 핀까지 직선으로 치기가 어려워요. 저게 정확한 용어로 aiming spot.
아, 네네.
Aiming spot.
에이미 스파트.
네, 에이밍 스팟를 보고 칠 거예요. 네, 제가 한번 시범 한번 보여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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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봐야 돼. 와우.
어.
와!
아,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어. 네, 좋아요.
어.
네, 제가 지금 구 파운드잖아요?
네.
구 파운드라 스트라이크가 안 나온 거예요.
아, 네.
어, 네.
아.
네, 지금 스트라이크 안 나와가지고 <laughs> 놀리고 싶죠?
<laughs> 아니, 아니요.
아니, 지금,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스트라이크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 안 나오니까.
오늘
아,
아니에요?
스트라이크 치는 방법이 아니라니까.
아, 네네네.
네, 네, 그 사 번 스팟에 넣어서 일 번에 일 번 핀.
아, 그죠, 그죠. 네. 영 점 조준.
그리고 영 점 조준.
네.
그 영 점 조준.
네, 그쵸.
네.
네, 그리고 우리 한빈님부터
어.
네.
한번 해볼까요?
저부터요?
네. <laughs> 아, 바꿀까요?
아, 네.
바꿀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먼저 먼저.
아, 네, 저부터.
우리 형님부터.
네.
그렇지. 와.
오! 뭐야?
네.
와.
느낌이 있다.
오!
볼링 누구한테 배웠어요?
cho_young_seon 선수님한테 배웠어요.
네, 볼, 네.
볼링매니아에서. 아.
이렇게 치는 거예요.
네, 아, 이제 알겠는데?
Two, two hand 자세보다 지금 이게 훨씬 낫거든요.
아, 그래요?
네. 어우, 지금 거의 자세가, 어우, 조영선급이었어.
네. 아, <laughs> 오!
자꾸 비웃어요.
<laughs>
아, 아니.
너 얼마나 잘하는지 본다, 내가.
아니야.
자꾸 비웃어. 우리 테레 씨
어.
아니, 나, 아니, 나의 미래가 생각이 나서 웃고 있는 거야.
가보시죠. 네. 그렇지.
오, 야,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볼링을 칠 때, 네, 저런 우리 스킬을 이용해 보도록 하죠.
네. 아, 네.
<laughs> 아, 우리 베트남 왕자 이제.
일단.
아, 그래.
아.
어, 그 다음 타자. 네.
네.
그렇지.
어. 야, 역시 안무쌤 좋아.
오! 오! 뭐야?
야.
아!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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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저의 신곡 안무예요.
아, 신곡 안무예요?
네, 네.
야.
야.
우리 신곡 만광부.
어. 아. 오, 오, 오. 오, 맞아, 맞아. 오, 오. 챌린지 한번 해야 같이 해야 되는데?
네. 어, 어.
어.
<laughs> 네, 오늘 템페스트 분들하고
네.
네.
볼링을 이렇게 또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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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땠어요? 볼링 배워보니까.
아, 확실히 배우니까 다르더라고요. 진작에 배울 거리라는 생각을.
맞아요. 네.
아, 오늘 진짜 장족의 발전.
어, 그쵸.
아, 인정. 네, 맞습니다.
아, 우리 템페스트 분들이 언제 컴백하죠?
네. 시월 이십칠일입니다.
네.
아,
아, 이미 했을 텐데.
제목이 어떻게 되죠?
In the Dark.
In the Dark.
네.
네.
어둠 속에서.
네.
아, 우리 템페스트 분들의 In the Dark.
네.
네.
네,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물론이죠.
아, 네네.
알겠습니다.
후렴 부분. 네.
어둠이 오기 전 빛나는 순간에 나를 비춰주던 템페스트 만광부.
도망가보!
반가워 많이 들으세요.
어,
오.
와,
어.
아, 우리 볼링 여러분들 오늘 템페스트 또 컴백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뭐 유튜브에 템페스트 한번 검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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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